솔로 활동 중이고 발라더로 변신해서 Hold On Me로 활동 중입니다. 네, 그럼 테이프 위치로 서주시면 되고요. 네, 우선 왼쪽 보고 사진 촬영 갖겠습니다. 뭐 하트 하셔도 되고요. 엄지척 하셔도 되고, 네, 포즈 자유롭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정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오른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받으시고요. 네.
예.
그 오늘 리허설 무대를 한번 쓰셨는데 그 무대에 대한 뭐 소감이나 아니면은 그런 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전 멤버 아니고요. 현 멤버인 남우현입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리허설 현장이 굉장히 오랜만에 네, 체조 경기장에 또 오니까 굉장히 큰 공연장에 네, 제가 어, 작지만 오늘 리허설 하면서 정말 어, 이따가 만나뵐 팬분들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저번 주에 네, 여기 옆 동네에서 솔로 콘서트를 했었거든요. 네, 그때 또 이제 많은 팬분들과 함께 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팬분들과 그리고 또 다른 또 팬분들과 함께 할 생각에 굉장히 어, 리허설 하면서도 설렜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마이크를 저 주시면 되고요.
네. 아, 끝인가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질문을 하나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대, 어, 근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laughs> 예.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옆집에서 네, 얼마 전에 또 솔로 콘서트를 했어요. 제가 이제 식목일 작년에 원이라는 식목일 원, 네, 콘서트 솔로 콘서트를 했었는데 어, 저번 주에는 식목일 투로 또 많은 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네, 식목일 콘서트는요, 네, 팬분들과 저의 가슴 속에 한 그루의 나무를 심는다는 의미로 네, 콘서트 제목을 식목일이라는 네, 이름으로 또 짓게 되었는데 네, 저번 주에 또 팬분들과 좋은 추억을 마음속에 한 그루의 나무를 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요즘에 나무 심고 다녀요. 예,
네.
추억의 나무를 심고 다닙니다.
추억의 나무요. 네.
예, 예.
굉장히 좋은 취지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정면 보시고, 예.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순서는 황치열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